엄마들의 특징이 새끼를 손에서 놓지를 않으려고 하면서 성공하길 바라는 거. 온실 속에서만 키웠어. 바깥 비바람에 그냥 죽는 게 정상이야, 그런 화초는. 근데 온실 속에서만 키워놓고 내 자식 성공하게 해주세요. 발판이 있어야지 성공을 할 거 아니야. 엄마들이 좀 새끼를 내 손에서 놓는 연습을 좀 해야 된다고 봐. 우리 애가 집에 한 번 나가면은 들어올 때까지 전화를 안 받아요. 들어갈 때까지 들어오라는 소리만 하니까 안 받는 거야. 우리 애는 착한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애가 좀 이상해졌어요. 이거 엄마들 주멘트거든. 애가 착해갖고 친구들 따라간 게 아니야. 애가 외로워서 부모가 예스맨을 해준 적이 없다 보니까 친구들하고라도 그렇게 어울리는 거거든. 난 엄마들이 먼저 바뀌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진로도 그래. 우리 애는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요. 그럼 그거 공부 못 하는 거야. 근데 계속 <clears throat> 아니에요. 우리 애는 하려고만 하면 잘하는데. 그럼 하려고 하게끔 엄마가 스스로 노력을 하든가. 아니니까 나를 찾아온 거잖아. 얘는 공부 머리가 아니라 기술이야 하면 엄마들 화낸다? 난 그게 이해가 안 되거든. 아, 얘는 애초에 예술계로 좀 보내줬으면 좋겠어 싶으면 예술계에서 이름을 놔야 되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거잖아. 아니요, 얘는 그냥 공부를 해서 전 보러 왜 와? <laughs> 그리고 그런 엄마도 한 명 있었어. 애가 고3이래. 전교에서 1등 한대. 내가 얘 전교에서 1등 소리 안 나오는데? 아무리 봐도 안 나오니까. 수재 소리도 안 나오고 영재 소리도 안 나와 아줌마. 근데 곧 죽어도 스카이를 가야 된대. 아빠가 교수라서 무조건 스카이를 가야 된대. 그 압박감에 어디 공부 되겠니? <laughs> 당연히 공부 안 되지. 그래서 아니 스카이 가기 힘들다고. 얜 지방에서 그것도 공과 쪽으로 기계 쪽으로 가야 될 거라고. 근데 그 아줌마 갈 때 나한테 엄청 화낼 것 같거든. 악담한다고. 근데 그 해 수능 끝나고 나서 얼마 뒤에 전화 왔더라고. 수능 본 날 애가 아파서 성적이 안 나와서. <laughs> 내가 웃으면서 그랬거든. 애가 아파서 성적이 안 나온 거예요? 아니면 원래 성적이 안 나왔어요? <laughs> 아니래. 곧 죽어도 애가 아파서 성적이 안 나온대. 뭐 우기는데 장사 있겠어? 근데 결론은 충청도 쪽으로 갔다 그러더라고, 대학을. 재수는 곧 죽어도 안 한다 그래서. 그 아줌마 애초에 목적은 재수였어. 재수시키려고 전화한 거였거든. 근데 내 입에서 나오는 것도 재수시키다간 애 잡는다고. 그러니까 엄마들이 좀 새끼를 손에서 내려놓고 욕심을 좀 내려놔야 돼.